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경의 닻별 테마길이 조성됐습니다. 문경시가 점촌 원도심 문화의 거리를 닻별 테마길로 조성하며 새로운 희망의 불빛을 밝혔습니다. 문경시는 별자리 카시오페아 자리의 다른 이름인 닻별을 테마로 한 조형물 조명마켓을 설치하고 OBS 경인 TV 특집 가을음악회를 마련해 침체됐던 점촌 구도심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거리는 닻별의 상징색인 노란색으로 화사하게 꾸며 마치 별빛이 내려앉은 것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문경시는 점촌 원도심 상권 130m 구간을 정비해 닻별 테마길을 완성했습니다. 노란색 간판과 어닝을 새로 달고 상징 조형물 13점, 조형 벤치 20개를 설치했으며 은하수 조명 18M와 360여 개의 파티 등으로 거리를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특히 거리를 수놓은 색상은 닻별의 상징인 노란색입니다. 조형물은 황금빛 별 모양을 형상화했고 벤치와 가로등에는 노란색 포인트가 더해졌습니다. 밤이 되면 파티등과 은하수 조명이 노란빛으로 거리를 밝히며 시민들은 거리 전체가 별빛 속에 잠긴 듯 황홀하다라고 감탄합니다. 문경시 관계자는 닻별의 노란색은 희망과 따뜻함을 의미한다며 시민과 방문객이 언제든 밝은 기운을 느낄 수 있도록 색채 계획에 심혈을 기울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닻별 테마길의 출발점은 트로트스타 박서진의 팬덤입니다. 팬클럽 닻별은 전국적으로 결속력 있는 팬덤을 형성하고 있으며 문경시는 이들의 에너지를 구도심 활성화와 접목시켰습니다. 닻별 회원 이정은 C42는 닻별 덕분에 문경까지 오게 됐다며 거리 이름이 팬클럽 이름과 같아 자랑스럽습니다. 노란 닻별 조명이 너무 예쁘고 팬으로서 마음이 벅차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클럽 회원 김민서 C38 서울는 문경이 닻별의 고향처럼 느껴진다며 도시 전체가 팬덤의 따뜻한 정성과 열정으로 물든 것 같아 감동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문경을 자주 찾고 싶다고 했습니다. 시민들도 이 같은 변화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점촌동 주민 박성호 C57는 예전에는 어둡고 한산하던 거리가 요즘엔 젊은 사람들로 북적인다며 닻별 덕분에 우리 동네가 밝아진 느낌입니다. 상권도 되살아날 것 같아 기대된다고 미소 지었습니다. 이처럼 트로트 팬덤의 문화적 열정이 지역 재생의 불씨로 이어지면서 닻별 테마길은 팬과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문경시는 테마길 조성과 함께 점촌역 전상점가, 행복상점가, 문경중앙시장을 잇는 점촌점빵길을 활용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거리에서 공연과 쇼핑을 즐긴 방문객들이 자연스럽게 인근 상권으로 발걸음을 옮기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문경중앙시장에서 20년째 식당을 운영 중인 김모 씨 56는 코로나 이후 손님이 줄어 어려웠는데 거리가 환하게 단장되니 다시 북적일 것 같다며 기대를 전했습니다. 행복상점가 상인회 관계자도 닻별마켓을 계기로 시장 특산품과 점촌 점빵길 상품까지 자연스럽게 홍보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점촌 역전 상점가에서 의류점을 운영하는 이은정 씨 45는 닻별 테마길이 생긴 뒤 주말마다 젊은 손님이 눈에 띄게 늘었다며 사진 찍고 놀다 쇼핑까지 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상인들도 거리 분위기에 맞춰 진열대를 새로 꾸미는 등 활기를 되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는 10월 19일 낮 12시 30분 문화의 거리 공영주차장에서 OBS 경인TV 특집 방송 문경 문화의 거리 가을음악회가 열립니다. 방송은 2주 뒤 방송될 예정입니다. 출연진은 화려합니다. 문경 홍보대사 박서진, 윤윤서, 장혜진을 비롯해 김수찬, 윤수연, 지원이, 이수호 그리고 문경 트롯가요제 대상 장현욱이 무대를 꾸밉니다. 이날 박서진은 마지막 엔딩 무대를 맡아 별빛 같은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같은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열리는 닻별마켓은 지역 상가 10팀이 참여하는 특설 장터로 노란 닻별 색상을 활용한 체험 부스도 준비돼 있습니다. 점촌 행복상점가에서는 문화행사와 시장 소비가 연결되어 상생이 된다며 닻별마켓이 지역 상권에 새로운 기회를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문경중앙시장에서 청년카페를 운영하는 최유진 C29는 닻별마켓을 통해 젊은 창업자들도 고객과 직접 만나 교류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며 SNS 홍보 효과도 커서 손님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역 청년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장터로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점촌 역전 상점가에서 생활용품점을 운영하는 박진호 C52는 마켓이 열릴 때마다 거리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며 외지 손님들이 많아지고 상인들끼리 협력하는 분위기도 좋아졌습니다. 닻별마켓이 문경 상권의 새 활력소가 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문경시는 닻별 테마길과 가을음악회를 일회성으로 끝내지 않고 정기공연, 콘텐츠 프로그램 개발, 체험행사 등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신현국 문경시장은 닻별 테마길은 보여주기 식이 아닌 장기적으로 시민, 상인, 관광객이 함께 살아가는 거리로 운영할 것이라며 점촌 원도심 전체가 활력을 되찾는 모델로 발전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박모 C67. 촌동는 예전엔 거리가 늘 썰렁했는데 요즘은 다시 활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노란 닻별 조명이 켜진 밤거리를 걸으면 젊은 시절 생각이 납니다. 청년 상인 이모 C33는 닻별마켓을 통해 제 상품을 알릴 기회를 얻게 돼 기쁩니다. 문화와 경제가 함께 어울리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노란 별빛이 수놓은 닻별 테마길, 시민과 상인의 땀방울이 모여 문경 원도심이 새롭게 숨쉬고 있습니다. 점촌의 밤하늘에는 닻별이 빛나고 그 길을 걷는 발걸음마다 지역 상생과 부활의 희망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가을철에 북극성을 중심으로 북두칠성의 맞은편에서 볼 수 있는 W 모양의 별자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북두칠성과 함께 비교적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별자리인데 그 별자리의 생김새가 닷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닻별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북두칠성의 국자 바가지 끝을 이어가다 보면 북박이별인 북극성이 나오고 다시 비슷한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 닻별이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팬클럽 닻별이 또다시 한몫을 하는군요. 시청자 여러분들 문경시를 지나실 때 문경 닻별 전방길 답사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10월 19일 잊지 마시고 문경의 닻별거리도 구경하시고 박서진 가수의 멋진 무대도 관람하면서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날은 완전히 거리도 사람도 모두 노랗게 물들이는 문경시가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엄청난 닻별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나 뭔 말 하려고 했지? 다시 한 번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릴 테니까 신나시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Yeah! Yeah! 성주에 왔다! Yeah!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Yeah! 미스길도 잘 있어요. 미스길도 안 여기 온다는 기약이야. 잊지가 기다리는 순정마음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성주 항구야. Yeah! 이절을 더 신나게. 아, 잘 있거라 성주 항구야. 미스길도 못 잊어서 미스도 못 잊어. 만날 때 아꼈고 그리워해도 나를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만 소중한 거야.